안녕하세요. 도시농부입니다. 최근 너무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오월 중순경에 그동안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옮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래도 아직 도시농부는 살아있다는 의미로 간단하게 뱅갈고무나무 삽목 화분 분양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 뱅갈고무나무는 제가 약 한 이십 일 전에 어, 잘라서 이렇게 유리컵에 담아 놓은 상태인데요. 뿌리가 어, 조금 나왔습니다. 원래는 요 위에 이렇게 붙어 있던 건데 나무가 좀 시들시들하고 해서 어, 잘라가지고 어, 다른 화분에 옮겨 심을 겁니다. 네, 화분은 집에서 쓰던 화분인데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사온 겁니다. 맨 밑에 마사토 굵은 거를 좀 깔고요. 화분의 흙은 피트모스에다가 펄라이트를 조금 섞었습니다. 저는 집에 이렇게 마대에다가 흙을 좀 준비해 놓고 수시로 필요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네, 이렇게 화분에 흙을 적당량 채우고요. 네, 묘목이 어느 정도 높이가 될지 가늠해서 흙을 채워 놓습니다. 지금 일하는 직장이 저녁 늦게 끝나고 주일도 나가다 보니 도저히 마음에 드는 영상을 만들기 위한 시간이 나질 않습니다. 저도 참 답답하네요. 네, 적당한 높이가 되면 묘목을 가운데다가 똑바로 세우고 흙을 마무리합니다. 이때 흙을 손으로 꾹꾹 누르지 않고 나중에 물을 주면서 자연적으로 흙이 다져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요. 이제 물을 주러 가겠습니다. 네, 물을 줄 때는 화분에서 흙이 넘쳐나지 않도록 약한 물로 어, 살살 주겠습니다.
아, 천 원짜리 화분이 너무 티가 납니다. 어느 정도 뿌리가 또 크게 나면은 아, 다른 좋은 화분에 아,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물을 아주 흠뻑 줍니다. 밑으로 흐를 정도로 줍니다. 골고루 여기저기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해서 화분이 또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미흡한 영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관심 계속 부탁드리고요. 도시농부는 살아있다. 구독자 천 명을 향해 여러분 감사합니다.